안녕하세요. 황회장티비의 황회장입니다. 저희 전단배포 사무실에 양말가게 오늘 토요일인데도 오픈했습니다. 어, 전단지 배포 의뢰하실 분이나 또 전단지 제작, 광고물 제작하실 분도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또 전단지 배포도 창업도 시켜드리니까 어, 전화 주시고, 또 양말도 판매도 하고 도소매도 하고 창업도 시켜드리니까 전화 주십시오. 그래서 사무실이 그전에는 양말가게하고 배포 사무실하고 동네가 다른 동네에 있었는데 지금 같이 일원화 시키니까 관리하기는 좋으네요. 네. 그래서 저한테 전화 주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어, 오전에도 사람이 좀 있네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왔다 갔다 교회 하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어, 사서 가시네요. 또 이 앞에도 노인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노인정에서 양말을 사서 가셔서 이렇게 한 켤레씩 나눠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선물로. 근데 뭐 음료수나 이런 커피 드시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창업하실 분들은 전단지 배포도 그렇고 전화 주시고요. 전단지 배포 의뢰도 받습니다. 음, 이 주변에는 이제 제가 고양시인데 고양시 주변은 에이포 이하는 장당 사십오 원에 배포를 해드리고, 또 저희 또 담당도 또 제 친구가 있으니까요. 어, 배포를 잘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전화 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